네, 앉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앉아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낮에 뮤지컬 영웅의 안중근 역을 맡았던 뮤지컬 배우 김수용입니다. 이 의상이 어떤 의상인 줄 아세요? 모르시죠? 항상 코트에 가려져 있었는데 저희 거사할 때 정장이에요. 굉장히, 왜 웃으시죠? <laughs> 사실은 항상 코트 속에 가려져 있는 이 옷이 너무 아까워서 오늘 낮에는 어떤 걸 입고 나올까 하다 똑같은 걸 입고 나올까 하다가 지금 얘기를 해서 입고 나왔는데 어떻게 괜찮아요? 예, 감사합니다. 별로 반응도 없고 좋습니다. <laughs> 자, 2012년 10월 16일부터 11월 18일까지 총 39회에다가 오늘 저녁에 추가 공연까지 총 40회 공연을 저희가 마쳤습니다. 40회 공연 기간 동안 관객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그리고 성원에 저희 영웅팀 모두가 감사의 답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첫 연습을 시작한 날짜가 8월 21일 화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영웅이라는 이름 아래서 처음 모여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 긴 여정 동안 정말로 저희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정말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사실 제일 여러분들이나 저희나 충격적이고 정말 쇼킹했던 사건이 있었죠. 네, 대한민국의 창작 뮤지컬이 국민에게 다가가자는 취지하에 저희 대표님이자 연출님이신 윤호진 대표님께서 5만 원, 3만 원을 이렇게 대폭 티켓 값을 낮추신 적이 있었어요. 저희도 사실 회식 자리에서 들은 얘기였거든요. 배우들도 잘 몰랐었어요. 그때 회식 자리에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은 이제 53 정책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공교롭게도 그 회식 자리 앞에 있던 음식이 오삼 불고기였습니다. <laughs> 네, 너무나 케미가 좋았고요. 그래서 당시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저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티켓값이 내려갔다고 우리 배우들이 작품의 질까지 떨어뜨리지 말자. 정말 목숨 걸고 연습해서 관객분들께 오히려 더 큰 어떤 그런 작품으로, 좋은 작품으로 보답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노력이 지금까지 40회 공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어떻게 괜찮으셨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요, 이제 이 영웅을 빛낸 배우 여러분들께 한 분씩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제가 호명을 하고 그 배우님들이 앞으로 나오실 때마다 정말 큰 박수, 아낌없는 박수 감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사이드로 빠지고요. 자, 이제부터 한 분씩, 네, 모시겠습니다. 자, 주인 게이샤 정현주 배우님.
와다의 김영완 배우님, 외무대신의 윤선용 배우님, 자, 김내관 역의 김덕환 배우님, 최재형 역의 장기용 배우님, 조마리아 역의 오늘 먼저 막공을 해주신 민경옥 배우님, 임용희 배우님, 네, 왕웨이에 오늘 막공해주신 정의욱 배우님, 김호섭 배우님, 동지 3인을 소개하겠습니다. 동지 3인의 막내 유동아 역의 김영철 배우님, 준비하고 있었군요. <laughs> 교도선의 박송권 배우님, 우덕순의 황만익 배우님, 자, 링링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막공해주신 송상은 배우님, 이수빈 배우님, 네, 서리역입니다. 오늘 막공을 해주신 리사 배우님, 홍기수 배우님, 네, 이토역을 맡아주신, 오늘 막공해주신 이희정 배우님, 김보평 배우님. 예, 저는 아까 소개드렸습니다. 안중근 야제했다고. 네. 오늘 막공을 멋지게 멋지게 해낸 임현수 배우님, 그다음에 그리고 또 감사드릴 분들이 스태프로는 윤호진 에이콤 대표 연출님, 그리고 음악팀의 김문정 감독님과 오상문 작곡가님, 안무팀의 이난영 안무가님, 대본의 한아름 작가님, 무대감독 배지현 감독님, 그리고 저희 그 스태프 쪽에 큰 아버님이시죠. 특수효과의 박광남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제가 진짜로 소개시켜드릴 분들이 있어요. 누구냐면, 저희 뮤지컬 영웅에서는 이분들을 가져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웅의 심장이라고. 정말 40회 내내 단 한 회도 무대를 비우지 않고 이 무대에서 땀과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낸 26명의 심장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멋진 앙상블 배우님들이신데요. 자, 잠깐만 앞뒤를 바꿔주시겠습니까? 자, 제가 잠시만요. 저 말 좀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씩 호명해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앞에 나올 때는 이 무대는 그 순간 여러분들의 자리입니다. 마음껏 박수 받으시고 마음껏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여자 앙상블부터 최새봄 배우님, 이엘리야 배우님, 정아희 배우님, 홍인아 배우님, 김지현 배우님, 이휘재 배우님, 자, 또 저희 여자 안무의 저음까지 맡으신 김순주 배우님. 이제 아리따운 여배우들을 다 소개하고 정말 극강의 외모를 자랑하는 또 멋진 남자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동화 배우님, 강민수 배우님, 김시영 배우님, 신진범 배우님, 권효준 배우님, 박종배 배우님, 이병현 배우님, 김민욱 배우님, 이정수 배우님. 준비해서 준비해서 미쳤어요. 유병진 배우님, 이유천 배우님, 박준금 배우님, 권민수 배우님, 서형훈 배우님. 자, 치바역까지 함께해 주신 주홍균 배우님, 정용현 배우님, 남자 조합문까지 맡아주신 박경수 배우님, 심세인 배우님. 자, 저희 배우 중에 제일 중요한 직책을 맡고 계신 분입니다. 네, 배우 반장을 맡고 계시는 <laughs> 우리 박상희 배우님. 새신랑이시기도 합니다. 네. 그럼요. 네. 정말 그 아름다운 시간들을 영웅에 바치셨습니다. <laughs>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희 영웅이 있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면서 뜨거운 열정으로 무대 뒤와 객석 곳곳에 숨어 계신 우리 영웅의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로 뮤지컬 영웅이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데는 정말 저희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의 그런 피땀 흘린 노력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뮤지컬 영웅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자, 이제 오늘이 끝이 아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laughs> 사람 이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는 돌아오고 싶습니다. 저도 다음에 다시 돌아올 수 있길 바라고, 결정은 저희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는 계약직입니다. 자, 이제 저희가 다시 찾아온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 다시 저희 영웅 찾아주실 걸 저희가 믿어도 되겠습니까? 약속해 주시겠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정말 영웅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창작 뮤지컬을 더욱더 사랑해 주셨다면 저희 배우들과 또 모든 스태프들이 다시 한번 피땀 어린 열정을 쏟아내서 새로운 창작 뮤지컬을 들고 여러분 앞으로 찾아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제 저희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 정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오늘 막공 함께 축제 분위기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가 영웅입니다. 감사합니다.